화면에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에 있는 사당 휴먼시아입니다. 이 단지 아시나요? 여기는 무엇보다 쾌적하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는 단지인데요. 도보 5분 거리에 까치산 공원이 있어서 정말 좋다고 하십니다. 특히 공원 입구에 진달래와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걸 보면 고향에 온 것 같다고 하신 분들도 봤는데요. 죄송합니다. 너무 어르신 느낌이었죠? 저는 그저 이 단지가 자연 친화적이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여기 사당 휴먼시아 전용 59 괜찮은 매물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저희 영상을 보고 필요로 하신 분이 잡으셨으면 좋겠는데요. 가격과 동호수 궁금하시거나 실제로 방문하시고 싶으신 분은 화면에 있는 번호 아니면 댓글에 보이시는 링크로 정보 남겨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격 괜찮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연락 주시기 전에 여기 제품 보기 누르시면 판매가 완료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안 보시고 전화 주셔서 문의 주셔도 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사실 이 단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가격도 괜찮고 집 상태도 괜찮고 타이밍도 괜찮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현재 세입자분이 전세로 살고 계시고 7월이 전세 만기라 실입주하기도 투자로 전세 주시는 것도 괜찮은 물건인데요. 솔직히 이 물건은 실입주하실 분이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죄송합니다. 잠깐 1분만 내주셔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급급매 부동산 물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구독 누르시고 두고두고 보십시오. 구독 감사합니다. 제가 실입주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린 건 지금 동작구의 시장 상황 때문입니다. 솔직히 동작구 집값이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 사당 휴먼시아 가격만 봐도 그런데요. 전용 84 매매 가격을 보시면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4월 26일에 108동 2층 물건이 9억 2,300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4월 1일에는 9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도 호가를 보면 낮은 가격 순으로 107동 중층 물건이 9억 5천만 원부터 11억 5천만 원까지, 최신 순으로는 9억 8천, 11억, 10억 5천만 원에 올라오고 있는데 가격이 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전세를 보시면 전세는 더 심각합니다. 사실 전세 때문에 실입주 하시는 분이 잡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린 건데 전용 84전세 가격을 보시면 4월에 6억, 5억 9천만 원, 5억 3천만 원 거래가 나왔습니다. 가격의 평균은 계속 계속 오르고 있고요. 매물은 6억 5천만 원에 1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59 전세 가격을 보시면 4월에 4억 5천, 5억, 5억 2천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평형도 가격의 평균은 계속 계속 오르고 있네요. 이건 전세 매물도 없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 사당 휴먼시아만 그런 게 아니라 동작구도 더 넓게는 서울도 비슷한 상황인데요. 간략하게 상황을 요약하면 갱신권 때문에 전세 매물들이 나오지 않는 것도 있지만 집주인들이 월세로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세가 워낙 없다 보니까 실제로 거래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월세 가속화 기사 보셨죠? 그래서 내 집에서 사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격과 동호수 궁금하시거나 실제로 방문하시고 싶으신 분은 화면에 있는 번호 아니면 댓글에 보이시는 링크로 정보 남겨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격 괜찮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연락 주시기 전에 여기 제품 보기 누르시면 판매가 완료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안 보시고 전화 주셔서 문의 주셔도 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참고로 투자로 접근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세 가격 오르는 거 보셨죠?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전세가 풀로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향후 1, 2년 전세가가 크게 떨어질 일 없기 때문인데요. 네? 민주당에서 갱신권 무제한으로 연장시키면 어떻게 하냐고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거 문제죠. 근데 방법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지금 부동산에서 가장 큰 문제는 정치적인 상황이라고 봅니다. 지금 정치적인 흐름을 보면 상급지는 떨어지기보다 다져지면서 더 쭉쭉 오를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이번 대선에서 민주당에서 대통령이 나올 것 같기 때문인데요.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변수는 언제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문재인 정권, 민주당 정권 경험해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민주당이 그동안 돈을 엄청나게 풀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부동산으로 돈 버시려고 하시는 분은 웬만하면 상급지로 가시라 말씀드려서 여기 사당동 같은 곳 잡으라고 말씀드리고, 혹시 돈이 많이 부족해서 자금 여력이 없어서 망했다 생각하시는 분께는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몰릴 것 같은 자산에 투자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요즘 다시 비트코인에 사람들 몰리는데 이런 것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이번 영상에서 서울 사당 휴먼시아 아파트 매물 소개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상담과 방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